드디어 극장에 도착했네. 주성이를 만나러 가야겠다. 야, 주성아, 오늘 드디어 영화가 개봉해.
이열 정말 재밌겠는데?
그치? 어서 가보자.
야, 근데 하준아, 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우리 학원에서 함수배를 배울 거 아니야, 그치? 그치? 그치, 맞다 해? 응. 근데 난 좌표평면 무엇인가 그거 이해 안 되는데 좀 도와주라.
아, 좌표평면 그래프는 X축과 Y축으로 이루어진 이차원 공간을 말해. 이 정도면 됐지?
아, 그래? 그냥 영화 표 끊으러 가자. 야, 하준아, 근데 이거 표 끄는 거 살짝 좌표평면 그래프 좀 비슷하지 않냐?
어, 사실 맞아. 영화관 관람석도 좌표평면 그래프의 생김새와 비슷하게 볼 수도 있어. 이제 가로로 X축이 있고 세로로 Y축이 있잖아. X축은 자리의 순서라고 치면은 Y축은 자리의 높이를 말하게 되는 거지. 만약 우리가 사 씨 자리와 오 씨 자리에 앉고 싶으면 사 씨와 오 씨로 나타낼 수 있는 거지.
야야야, 근데 말이야. 이제 영화관 관람석 말고 다른 쓰임새도 있어?
물론 있지. 우선 우리가 차를 타고 목적지로 간다고 생각해보자. 내비게이션을 쓰잖아.
아, 내비게이션에도 쓰이구나.
이제 무슨 원리냐면 우리 자동차에 있는 지피에스는 지구를 큰 좌표평면이라고 생각해서 우리 위치를 알아내. 이제 예를 들자면 우리 위치를 일 오라고 생각해보자. 우리가 가고 싶은 장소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이라고 생각해보자. 그럼 그 두 점을 잇는 직선이 있을 거 아니야. 그게 최단거리야. 근데 길이 항상 저렇게 효율적으로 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나마 가장 빠른 길이 우리가 검색해서 나온 길들이지. 그리고 건축에도 쓰인다?
아, 진짜? 건축에도 쓰인다고? 처음 알았네.
나도 몰랐었는데 내가 더 알려주려고 알아왔지. 이건 비교적 쉽게 설명할게. 건축에서 설계 도면을 그리거나 구조의 비율과 위치를 정확하게 정하는 데 도움된다고 하네. 건축물의 각 요소를 엑스와이 좌표를 표현함으로써 대칭, 균형, 반복 등의 디자인 원리를 수학적으로 구현할 수 있대. 대충 설명 여기까지 하고 여기 표 받아. 이제 영화 보러 가자.
이제 영화 보러 가자.
야, 주성아, 오늘 영화 보기 전에 좌표평면 그래프 다시 복습하니까 어땠어?
오늘 좌표평면에 대한 지식을 쌓을 수 있어 너무 즐거웠어.
그래, 앞으로도 더 써먹는 거니까 잘 알아둬야 돼.